음, 엄마 쳐다보면서 먹네? 응. 다온나 응. 목소리 들으니까 쳐다보는 것 같아 응. 아빠도 보고 우유병은 잡고 먹을 거야 이제? 잡으려고 그러네? 우유병을 하지마 아, 자꾸 <laughs> 집중하니까 좀더 분산된대 응. 우유 먹게 하던데 약간 시끄럽다는 듯이 쳐다봤어 배가 고픈데 그냥 안 줬어? <laughs> 진짜 자꾸 먹는 것처럼 잘 먹는 애둥이 음. 음. 얼굴도 뽀얘져서 막 음. <laughs> 어떻게 시간 맞추냐 이렇게 배 고프냐 인체 신비 중벽시이가 음. 진짜 애가, 얘네가 진짜 벽곱식이 눈썹도 갈색이네. 눈곱이 안떼졌네 진짜. <웃음> <웃음> 그렇게 배고팠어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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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서 무슨 생각할까? <laughs> 그걸 모르겠어. <laughs> 생각을 하긴 하는 것 같은데 어디 무슨. <laughs> 응, 자꾸 먹어. 괜찮아. 연습해. 강아지들처럼.